유례 없던 코로나 수능이 바로 어제 치러졌습니다. 우리 수험생들에게는 앞으로 또 다른 일정이 남아 있는데요.
수험생도 학부모도 입시 전문가들도 모두 낯설었던 이번 수능. 이제 다시 몸과 마음을 가다듬고 입시 전략 세우기에 매진할 때죠. 앞으로의 대입 전략과 관련해 김명찬 종로학력평가연구소장 연결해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김명찬입니다.
네, 이번 수능 난이도는 특수한 상황을 고려했을 때 적절했다는 평가가 대체적인 것 같은데요. 실제로 시험을 치른 수험생들의 의견도 궁금합니다. 대체로 쉽다는 평가들이었나요?
평가원에서는 이번 수능을 전년도 수능이나 올해 6월, 9월 모의평가와 비교해서 어렵지 않게 출제하겠다라고 이제 예고를 했는데요. 실제 결과를 보니까 평가원의 의도대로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나치게 어려운 고난이도 문항을 배제하고요. 중간 정도 난이도 문항을 통해서 변별력 확보한 적절한 시험이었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데요. 수험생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전년도에 아주 어려웠던 수학 나형이 올해 상당히 쉽게 출제됐고요. 영어의 경우에도 쉽게 이번 9월 모의평가와 비교해서 쉽게 출제되었기 때문에 수험생들의 체감 난이도도 높지 않았을 걸로 보이는데요. 다만 국어의 경우에는 강사들이 평가를 했을 때는 상당히 좀 쉽다 이렇게 평가했는데 실제 이제 1등급 추정 컷을 보면 89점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국어는 생각보다 학생들 입장에서는 좀 쉽지 않은 시험이었지 않았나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 수능의 성패를 가를 과목은 어떤 것이 될 거라고 보십니까?
이번 시험은 과목 간 난이도가 좀 비슷하게 나왔기 때문에 어떤 특정 과목이 성패를 좌우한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좀 시험을 잘 본 학생들이 좀 유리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계열별로 조금 구분해서 보면 인문계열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국어와 수학의 비중이 높기 때문에 국어 수학을 잘 본 학생, 그리고 자연계열의 경우에는 수학과 과탐의 비중이 높기 때문에 수학과 과탐 성적이 좋은 학생이 좀 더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막 인생의 큰 이벤트 하나를 끝낸 수험생들인데요. 오늘부터는 어떤 부분들을 준비하면 될까요?
어제 수능 시험이 끝났지만 사실 오늘부터 논술 면접 이런 대학별 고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논술 면접 고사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포인트인데요. 면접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 코로나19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이제 변화가 많이 있습니다. 이제 비대면 면접이 도입이 됐는데요. 비대면 면접도 세부적으로 보면 여러 가지 방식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파악하고 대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정시 같은 경우는 12월 23일에 이제 수능 성적이 발표되기 때문에 그때 이제 성적을 확실하게 본인의 성적을 정확하게 확인하고 준비를 해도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어제 수능이 끝나고 나서 학생들이 가채점도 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가채점 성적에 따라서 입시 전략들도 좀 다 달라질 것 같은데요. 어떻게 전략을 세우면 좋을까요?
지금 이제 성적을 이제 가채점을 했을 때 평소와 이제 비슷하게 성적이 나온 학생도 있고, 성적이 좀 평소보다 안 좋은 학생, 또 평소보다 좀 잘 나온 학생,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을 텐데요. 조금 케이스별로 좀 말씀을 드리면요. 우선 이제 그 가채점 성적이 평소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나온 학생들은 평소에 이제 본인의 전략대로 잘 이제 준비를 해서 진행을 하면 되는데요. 다만 올해는 이 결시율이 좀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매년 이제 수능 결시율이 좀 올라가는 추세인데요. 올해는 특히 코로나19로 인해서 수능 결시율이 1교시 기준으로 13%를 넘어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결시율이 높아지면 사실은 이제 응시 집단이 줄어들기 때문에 본인의 성적이 예상보다도 좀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수능 등급이나 백분위 같은 것이. 그래서 실제 이제 수능 결과가 나왔을 때 그런 점이 이제 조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을 좀 고려를 해서 전략을 좀 짤 필요가 있고요. 평소보다 이제 수능 성적이 지금 가채점 결과 좋은 성적이 나온 경우에는 지금 이제 수시에서 논술이나 면접을 이제 앞두고 있는데 수시보다도 정시에서 좀 더 잘 갈 수 있다 이런 판단이 나오면 지금 논술이나 면접고사에 응시하지 않아서 이제 수시에 불합격을 하게 되면 정시에서 조금 더 좋은 대학을 갈 수 있거든요. 그래 그런 전략도 조금 고민을 지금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평소보다 이제 성적이 조금 안 나온 학생, 뭐 이제 코로나 상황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어려움이 많이 있었을 텐데요. 이런 학생들 중에서는 아마 이제 재수를 고려하는 학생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제 그런 경우에는 본인이 재수를 할 것인지 안 하고 올해 그냥 진학을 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미리 많은 고민을 해서 좀 빨리 결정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만 그 재수를 할 것이냐 아닐 것이냐 이런 확실한 결정 하에서 전략을 짜야만 성공적인 전략이 나오지, 애매한 상태에서는 사실은 그 결과가 더 안 좋게 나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에 대해서 조금 잘 고려를 하고 자신의 이제 성적대별로 전략을 잘 짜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네, 사상 첫 12월 수능을 치르면서 일정까지 빠듯해졌죠. 모쪼록 현명한 전략을 세워서 결실을 이룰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명찬 종로학력평가연구소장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